안녕.
안녕.
저희 벚꽃 보러 가요.
서울로. 잠실.
갑시다. 버스 타고 지고. 그래?
버스 타고.
응.
안녕.
안녕, 안녕.
안녕, 안녕. 안녕, 안녕.
도착했어요. 어. 어.
<laughs> 어, 부위가 안 된다.
두 시간.
<laughs> 이거 들고 있어서.
저희 내려서 밥 먹으러 가고 있는데 원래 저희가 벚꽃 보러 오는 거였는데
떡볶이집. 없어요.
벚꽃이 없네요.
어, 있었는데 없어요. 짜잔. 여기 왔어요. 이쁜 식가정집.
방법이 그 방법이 다 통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.
하나만 찍어야지. 엥, 우리 그때 이거 아니었던 것 같아. 참치마요가 그랬던 것 같은데.
아니, 이거는 우리 삼겹살 이런 거 시켰을 때만 그런데.
음.
여기가 강릉이야? 어, 강릉 와서 카페거리.
너무 맛있어.
어, 엄마가 사준
어, 진짜 너무 맛있어.
게요. 게살 떡볶이 마라탕 소주 두 개에서 이만 팔천 원 나오세요. 영수증 드릴까요? 아니요. 네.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후식으로 감사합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어, 약간 나 약간 좀 진태경 같아.
진태경? 어머.
보세요.
네. 짠짠. 벨, 벨리곰?
몰라.
쟤를 보러 갈 거예요. 그리고 오늘 비가 온다고 했는데 세상 화창하네.
이제 지금 사진 찍으러 왔는데 줄이 너무 많아요.
줄이. 그래서 우리는 그냥 들어갈 거야.
안녕.
<laughs> 귀엽다.
Two hours later.